고효율 직류 전동기 전문기업 코드리스는 미래 모빌리티와 로봇 등 다양한 분야의 핵심 동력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스마트한 제조 기술로 한국 제조산업의 재성장을 이끌며 친환경의 강력한 모터로 새로운 레저 경험을 제공합니다. 고객과 함께 더 나은 미래로 나아가는 기업 코드리스입니다. 우리는 핵심 파트너사들과 새로운 지역 활성화와 레저 문화를 확산하기 위해 지역 사회와 소비자, 그리고 제조사 모두가 동반 성장할 수 있는 가치를 추구합니다. 특히 인구 소멸 위험 지역인 지방도시의 액티비티 프로그램 개발과 다양한 레저 시설을 통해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코드리스가 자체 개발한 아우터로터 BLDC 모터는 다양한 크기와 방식으로 하늘과 바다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늘에서는 무인 항공기용 직류 동력 장치로 군사용 드론은 물론 레저와 농업용 드론의 탑재가 가능합니다. 바다에서는 무인 수중기용 동력 장치로 바닷속을 탐험하고 수상 추진장치로는 카약과 보트에 연결되어 레저를 지원할 수 있습니다. 또는 국방용 추진장치로 수중 침투나 수중 탐색장치로도 사용될 수 있습니다. 코드리스가 선보이는 전동선외기 KU-4HP는 단순한 전동선외기가 아닙니다. 강력한 아우터로터 BLDC 모터로 설계되어 조용하면서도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며 배터리 하나로 긴 사용시간을 제공합니다. 기존의 무겁고 소음이 큰 기름 선외기와는 다르게 누구나 면허 없이 사용 가능해 수상 레저의 새로운 편리함과 효율성을 제공합니다. 매연과 소음 없는 친환경 전동선외기 KU-4HP는 바다와 강에서 즐기는 모든 레저 활동을 보다 깨끗하고 조용하게 만들어줍니다. 코드리스 전동선외기 KU-4HP는 누구나 편리하게 즐길 수 있는 전동 선외기입니다. 백팩에 담아 이동이 가능할 정도로 작은 사이즈는 카약에 연결하여 낚시를 하시는 분들, 고무보트에 연결하여 가족과 함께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고 싶은 분들, 또는 연인과 새로운 레저를 체험해보고 싶은 모든 분들께 코드리스 전동선외기는 완벽한 동반자가 되어줄 것입니다. 코드리스는 앞으로도 여러분의 레저 경험을 더 쉽고 즐겁게 만드는 기술을 연구하며 친환경적이고 혁신적인 모빌리티 기술로 한국의 스마트 제조 산업을 선도해 나갈 것입니다. 수상 레저의 즐거움과 새로운 경험을 코드리스와 함께 해보세요. 여러분을 위한 전동 선외기 KU-4HP가 여러분의 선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